영상 시작 전에 잠깐! 구독자가 만 명이 되면 로벅스를 뿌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Later.
반갑습니다, 콩키입니다. 오늘은 푸셀에서 꼭 얻어야 되는 아이템 오니편을 준비해봤는데요. 영상 보시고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!
Later.
첫 번째는 발톱과 낫입니다. 일단 발톱은 영 레벨 서버에서 유슈 마루마을에서 살 수 있고 낫은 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데, 이게 왜 필수템이냐면 일단 이거를 들고 있으면 데미지가 추가되고 그냥 모든 유저들이 다 갖고 있기 때문에 필수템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
Later.
두 번째는 무조건 필요한 혈귀수별 목걸이입니다. 이게 진짜 개사기인 게 뭐냐면은 이게 맞는 혈귀수마다 데미지가 오 퍼센트 증가해가지고 진짜 무조건 필요한 필수템의 필수템입니다. 근데 이게 자신에게 맞는 혈귀수 목걸이를 얻어야 돼가지고 번거롭긴 하지만 그만큼 성능이 좋기 때문에 필수 아이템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
Later.
세 번째는 가장 기본적인 하오리인데요. 근데 하오리는 기살대원이 상관없이 그냥 다 필요해가지고 필수템에 넣을 거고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Later.
다음은 오니면 무조건 필요한 구울 마스크입니다. 이게 진짜 생긴 게 주먹 데미지가 일 증가하고 이것보다 능력이 많긴 하지만 저는 모르니까 님들이 찾아보세요. 근데 이것도 얻기가 좀 까다로운데 그만큼 성능이 좋기 때문에 필수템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
Later.
마지막으로 이노스케 바지인데요. 일단 이것도 개사기라 가지고 귀살대원이 상관없이 필요한데 이게 능력이 피해 오십 증가에다가 속도가 십 늘어나가지고 진짜 안 필요할 수가 없는 아이템이라 가지고 필수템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
Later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만의 오니 필수템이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시고요. 그럼 구독 부탁드리면서 콩바.